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월요일이네요. 여러분, 원래부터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행복하게 살다가 가기를 원했고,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고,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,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기쁨으로 충만하고 풍요로운 삶, 행복한 삶을 창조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모든 자연 만물들이 다 제각기 자기의 자리에서 역할을 다 해나갈 때 모두가 조화롭고 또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이 평화를 또 질서를 생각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요동이 너무 심하거나 불안하거나 이런 마음을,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참 중요하죠. 그래서 어떤 작품을 임함에 있어서 먼저 명상을 하면서 몰입하는 그 짧은 순간이 작품 안에 완전히 빠져들 수 있는 그런 경지에까지 이룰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마음이 어디에 너무 심하게 파도가 치는 것은 없는지, 그리고 내가 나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는 것은 없는지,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것이 갑자기 힘을 외치면 이 마음의 평안이 없을 수가 있고, 또한 근심, 걱정과 어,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마음의 안정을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건강의 적 신호가 바로 스트레스라고 하는데요. 이 스트레스 또한 내 마음의 평정을 잃어버렸을 때 이 스트레스가 우리 마음의 균형을 잡지 못하고 몸의 균형까지도 잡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한 사람이 바로 자신의 균형을 바로 잡을 수 있고 중심을 잡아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면 그 주위가 다 평안함을 서로 공유가 되고 또한 공명이 된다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바로 평안함을 누리면 내 주인도 다 편안함을 누릴 수가 있고, 또 어떤 사람 곁에 가면 참 편안하고 좋다 하는 경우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연과 가까이 하고 책과 가까이 하고 음악도 또 가까이 하면서 늘 자신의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밖에 보이는 그런 너무 외부로만 향하지 마시고 내 내면의 마음의 눈을 한번 좀 돌아볼 수 있고 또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멋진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